자, 이제 요양보호 각론. 우리 표준교재에 보면 요양보호사 핵심, 요양보호사에 보면 이제 요양보호사 각론이 있는데요. 각론 부분에 이제 시험 문제가 이제 시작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물망 족집게 문제 제5강 41번 문제부터 50문제까지 해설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41번. 계절별 생활안전수칙으로 알맞지 않은 것은 계절별입니다. 계절별. 생활안전수칙이에요. 1. 겨울철 노인의 뇌졸중과 골절 예방을 위한 안전수칙으로 실외 운동을 삼가고 실내 운동으로 바꾼다. 맞죠? 자, 2. 여름철 폭염 대응 안전수칙으로 현기증을 호소하면 시원한 물을 마시도록 한다. 자, 맞고요. 3번. 고혈압이 있는 대상자의 겨울철 운동 방법으로 운동 시간은 새벽보다 낮 시간을 이용한다. 바꿔서 내는 게 많죠? 낮 시간보다 새벽 시간을 이용한다. 틀린 지문 이렇게 하게 되면 새벽보다 낮 시간을 이용한다. 맞는 지문입니다. 4번. 겨울철 뇌졸중 예방을 위한 안전수칙으로 외출 시 방한복과 모자를 착용해야 합니다. 맞죠? 5번. 여름철 폭염 대응 안전수칙으로 물을 평소보다 많이 마시도록 해야 한다. 적게 마시도록 해야 한다고 바꿔놨네요. 5번이 틀린 지문이 되겠습니다. 이 계절별 생활안전수칙은 가끔 시험 문제에 나오긴 하는데요. 여름철에는 가급적 야외 활동을 자제하고 한낮에 외출하거나 외출이나 할 경우 챙이 넓은 모자와 물을 휴대하도록 하고 그 다음에 식사는 가볍게 하고 물은 평소보다 자주 마시는 게 좋습니다. 겨울철에는 이제 실내 운동보다는 실내 운동이 좋고요. 그 다음에 운동 시 준비 운동과 마무리 운동을 평소보다 충분히 하고요. 술 마신 다음 날은 아침 운동이나 외출을 삼가는 게 좋고요. 따뜻한 곳에 있다가 갑자기 찬 곳으로 나가지 말아야 합니다. 또 골절 예방을 위한 안전수칙으로서는 손을 주머니에 넣고 걷지 않도록 하고 움직임이 둔한 옷은 피하고 가볍고 따뜻한 옷을 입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참고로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42번 볼까요? 다음, 노인의 영양결핍을 초래하는 위험 요인으로 해당되지 않는 것. 영양결핍 위험 요인이 아닌 것을 골라라 했어요. 자, 1번 연하곤란, 2번 사회적 고립, 3번 인지장애, 4번 급성 및 만성질환, 5번 상처 회복 지연. 자, 노인의 영양결핍을 초래하는 위험요인에 해당되지 않는 거. 위험요인이 뭡니까? 영양부족 위험요인은 너무 적은 식사량, 그리고 약물 사용, 그 다음에 급성 또는 만성질환 4번 해당되죠. 그 다음에 사회적 고립, 또 영양결핍 초래합니다. 사회적 고립 2번. 그 다음에 우울, 인지장애 3번에 해당되고요. 그 다음에 연하곤란 1번에 해당됩니다. 여기서 상처 회복 지연은 영양 부족, 결핍 초래하는 위험 요인이 아닙니다. 영양 부족을 확인할 수 있는 지표죠. 상처 회복 지연은. 그러면 영양 부족을 확인할 수 있는 지표는 뭡니까? 체중 감소. 그죠? 원인은 아니잖아요. 그죠? 위험 요인이 아니고 지표죠. 그 다음에 신체 기능 저하. 신체 기능 저하, 상처 회복 지연, 마르고 약해 보이는 것, 배변 양상의 변화, 피로, 무감동, 인지 수준 변화, 탈수 등이 영양 부족을 확인할 수 있는 지표입니다. 비교해서 알아두시고요. 43번. 이어서 시험 문제 나오네요. 노인의 대상자의 영양 부족 상태를 나타낼 수 있는 지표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아까 말씀드렸죠? 자, 신체 기능 저하 맞죠? 상처 회복 지연 맞습니다. 배변 양상의 변화 맞고요. 충분한 수분 섭취는 여기 해당되지 않죠. 그 다음에 마르고 약해 보임, 이게 영양 상태 부족 상태를, 영양 부족 상태를 알 수 있는 지표입니다. 자, 충분한 수분 섭취는 그 영양 부족 상태를 알 수 있는 지표가 해당되지 않습니다. 자, 영양 부족 상태 지표와 그 다음에 영양 부족의 위험 요인 비교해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44번. 대상자가 식사를 할 때 올바른 식사 자세가 아닌 것. 식사할 때 올바른 식사 자세를 알아볼까요? 1. 발바닥이 바닥에 닿는 의자가 좋다. 맞죠? 2번. 또 침대에 똑바로 누운 상태에서 천천히 음식을 제공한다.
침대에 똑바로 누운 상태에서 음식을 제공하면 이게 잘 넘어갑니까? 아니죠. 침대에서는 머리를 올려서 침대에서 일어나 앉을 수 없는 경우에는 침대를 약 30 내지 60도 높이고요. 머리를 앞으로 약간 숙이고 턱을 당기면 음식물 삼키기가 쉬워집니다. 그래서 정답은 바로 나왔죠. 2번이 되겠습니다. 3번 의자에 앉았을 때는 식탁의 윗부분이 대상자의 어디 높이? 배꼽 높이로 한다. 이것도 중요한 지문이에요. 배꼽 높이로 한다. 그 다음에 4번 식탁에 앉았을 때 대상자를 의자에 깊숙이 앉히고 식탁 가까이에 붙인다. 맞죠? 5번 편마비 대상자는 건강한 쪽입니다. 불편한 쪽을 밑으로 하면 안 돼요. 건강한 쪽을 항상, 건강한 쪽 무조건 밑으로 가요. 어떤 기출질문이라도 건강한 쪽을 밑으로 하여 약간 옆으로 누운 자세를 취한다. 그 밖에 식사를 할 때 올바른 식사 자세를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면, 휠체어에 앉을 때에도 휠체어를 식탁 가까이에 붙이고요. 발받침, 등받이가 있는 의자는 안전하고 좌우 균형을 잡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음으로 이제 마비된 쪽을 베개나 쿠션으로 지지해 준 것. 편마비 대상자가 식사할 때 마비된 쪽을 베개나 쿠션으로 지지해 주면 좋습니다. 자, 이 정도로 알아주시면 식사 자세는 이제 마무리되는 것 같고요. 45번 대상자의 식사 돕기 방법이에요. 식사 돕기 방법으로 옳지 않는 것은 식사 돕기 방법. 자, 사례가 들면 즉시 중단하고 보고한다. 맞습니다. 식욕부진이 2번 식욕부진이 있을 때 반찬을 색깔별로 보기 좋게 담는다. 식욕을 돋구기 위해서. 맞습니다. 3번 침상에 누워있는 대상자에게는 침대 머리를 30 내지 60도 높이로 음식을 제공한다. 맞죠? 4번 사례에 걸릴 수 있으므로 신음식을 대상자에게 드시게 하면 안 된다. 안 된다예요. 맞습니다. 빨대를 사용할 경우 대상자 입에 빨대를 계속 꽂은 채로 식사를 돕는다. 5번이 틀린 지문이 되겠네요. 그렇죠? 자, 국무 빨대를 사용할 경우에는 어떻게 하죠? 손가락 사이에 빨대를 고정한 후 대상자 입에 물린다가 바른 지문이에요. 손가락 사이에 빨대를 고정 후 대상자 입에 물린다. 그 외에 대상자 식사 돕기 방법을 살펴보면 음식을 시계 방향으로 둔다. 스스로 음식을 먹을 수 있도록 격려해주고, 앉을 수 있는 대상자는 침대에 머리를 최대한 올리고 등에 베개를 대어주고 음식을 먹을 때는 약간 옆으로 앉게 한다. 옆으로 눕히고, 그러니까 머리를 올리기 어려운 대상자는 옆으로 눕히고 등에 베개를 대고 얼굴을 요양보호사가 있는 방향으로 돌린다. 이게 30회 나왔어요, 문제도. 식사 전에 충분한 수분 섭취를 하도록 하고요. 대상자가 오른손잡이면 오른쪽에서 밥을 먹어줘야 편안하게 느끼고요. 편마비 대상자는 건강한 쪽에서 넣어주는 게 좋고요. 건강한 쪽을 밑으로 하여 약간 옆으로 누운 자세를 취한다는 건 설명해 드렸고요. 숟가락 끝부분을 입술 옆쪽에 대고 숟가락 손잡이를 머리 쪽으로 약간 올려 음식을 먹인다. 이렇게 이거 새로운 지문인데 30회 때 나왔던 지문입니다. 다음으로 이제 음식물은 다 삼킨 것을 확인 후 음식물을 다시 넣어주는 게 중요하고요. 또 식사를 할 때는 천천히 식사에 집중하도록 조용한 환경을 만들고 대상자가 먹는 장소에서 큰 소리로 이야기하지 않는다. 이것도 중요한 지문이에요. 국물은 구부러지는 굵은 빨대를 이용해서 스스로 마시게 하고, 입가에 흐르는 음식물은 자연스럽게 닦아주시고, 마비가 있는 대상자는 남아있는 음식은 삼키거나 뱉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마비된 쪽 뺨 부위에 음식 찌꺼기가 남기 쉬우므로 식후 구강관리를 잘 하시고요. 가능하면 식사 후 30분 정도 앉아 있게 한다. 바로 눕게 한다 하면 틀린 지문이에요. 가능하면 식사 후 30분 정도는 앉아 있게 한다. 다음 46번. 사례죠. 사례 걸리기. 사례 시험이 많이 나와요. 사례 걸리기 쉬운 대상자의 식사를 돕는 방법으로 옳지 않는 것은 사례 걸림. 자, 삼킬 수 있는 1, 삼킬 수 있는 양을 조금씩 제공한다. 맞죠? 2. 상체를 약간 앞으로 숙이고 턱을 당기는 자세를 취한다. 이게 중요한 지문이죠. 맞습니다. 3. 영양액을 실온 정도로 따뜻하게 데운다. 맞습니다. 4번. 국물이나 물 등으로 먼저 목을 축인다. 맞고. 5번. 고개를 들고 머리를 뒤로 젖힌 상태로 먹기면 안 되죠. 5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사례에 걸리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식사 돕는 방법으로 옳지 않는 겁니다.
몸의 윗부분을 높게 해주고 턱을 당긴 자세를 취하는 게 중요해요. 의자에 앉을 수 없는 대상자는 몸의 윗부분을 높게 해주고 턱을 당기는 자세를 취하고요. 그 다음에 가능하면 앉아서 상체를 약간 앞으로 숙이고 턱을 당기는 자세를 식사를 취하는 게 좋다. 이게 이제 그 사회에 걸리지 않도록 식사를 돕는 방법입니다. 근데 고개를 들고 머리를 뒤로 젖힌 상태로 먹이면 안 됩니다. 47번. 경관 영양을 하는 대상자를 돕는 방법으로 옳지 않는 것은 경관 영양이래요. 경관 영양. 자, 경관 영양 돕는 방법. 1. 영양주머니는 위장보다 낮은 위치에 건다? 영양주머니는 위장보다 낮은 위치에 건다? 아니죠. 위장보다 높은 위치에 걸어야 되겠죠. 위장보다 영양주머니 위에 있어야 돼요, 항상. 아시겠죠? 뭐 병원을 많이 가보셔서 아실 거예요. 2번. 대상자가 의식이 없어도 식사의 시작과 끝을 알린다. 엄청나게 많이 나왔던 지문이에요. 대상자가 의식이 없어도 식사의 시작과 끝을 알린다. 3번. 입안을 청결히 하고 입술 보호제를 발라준다. 4번. 청색증이 나타나거나 비위관이 새거나 역류되면 간호사에게 알린다. 비위관이 샌다 해서 빼면 안 돼요. 역류되면 간호사에게 알린다. 5번. 영양주머니는 매번 깨끗이 씻어서 말린 후 사용한다. 맞습니다. 경관 영양 돕기 기본 원칙은 유효기간 이내에 것만 사용해야 되고, 또 그 다음에 이제 너무 진한 농도의 영양을 주입하거나 너무 빠르게 주입하면 설사나 탈수를 유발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돕는 방법으로 또 이제 처방에 따라서 영양액을 따뜻하게 준비해주고, 대상자에게 식사 시간임을 알리고 앉게 하거나 침상 머리를 올려줘야 합니다. 만약 일어나지 못하면 오른쪽으로 눕힌다. 그죠? 그 다음에 이의 모양이 왼쪽으로 기울어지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누우면 기도로의 역류의 가능성이 줄어들죠. 그렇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이제 눕히는 겁니다. 중력에 의해서 영양이 잘 흘러 내려갑니다. 이것도 30회 때 시험에 나왔어요. 오른쪽으로 누우면 기도의 역류 가능성이 줄어들기 때문이다.
다음에 이제 상체를 높이고 30분 정도 앉아 있도록 한다. 경관 영양 주입 후 또 식사 후 항상 상체를 높이고 30분 정도 앉아 있도록 돕는 것도 돕는 경관 영양을 하는 대상자를 돕는 방법입니다. 다음에 48번 가겠습니다. 대상자에게 투약을 돕는 방법으로 옳지 않는 것. 투약입니다. 투약 돕기. 예. 처방된 1번 처방된 이외의 약을 섞어주지 않는다. 맞습니다. 그 다음에 2번 알약이 많은 경우는 두세 번 나누어 투약한다. 맞고요. 3번 금식인 경우에는 혈압약은 복용하지 않는다. 중요하죠. 금식인 경우에는 혈압약을 복용해야 합니다. 금식인 경우에도. 4번 대상자가 손을 뗄 때는 알약을 직접 손을 떨 때는 알약을 직접 입안에 넣어준다. 5번 투약 후 질문을 해서 입안에 약이 남아있는지 확인한다. 그 다음에 그 밖으로 이제 처방된 약 위의 약을 섞어주지 않고요. 유효기간이 지났거나 확실하지 않는 약은 절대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삼키지 못한 경우 요양보호사 임의로 약을 갈거나 쪼개서는 안 되고 의사나 약사에 문의해서 지시에 따르면 되고요. 약국에서 가져온 상태로 투약되도록 돕고요. 투약 후 평소와 다른 이상 반응이 나타나는지 잘 관찰하는 게 투약 돕는 방법입니다. 다음으로 49번. 대상자의 경구약 복용 방법으로 옳지 않는 것은 경구약. 1. 알약은 약뚜껑에 따르고 다시 손으로 옮긴다. 알약은 약뚜껑으로 따르고 다시 손으로 옮긴다. 알약. 그죠? 예. 알약은 약병에서 약뚜껑으로 옮긴 후에 손으로 옮긴다. 맞죠? 2번. 물약의 용량이 적을 때는 바늘을 제거한 주사기를 사용한다. 시럽이죠, 시럽. 시럽. 약의 용량이 적을 때는 바늘을 제거한 주사기를 사용한다. 맞죠? 3번. 가루약은 숟가락에 물과 함께 녹인 후 투약한다. 가루약. 가루약이요. 가루약은 숟가락을 사용하여 약간의 물에 녹인 후 투약한다. 맞는 질문이죠. 4번. 시럽은 시럽. 물약입니다. 물약은 계란컵을 눈높이에 맞춰 약을 따른다.
계란컵을 눈높이 위로 들고 처방된 양만큼 따른 후 투약한다. 맞죠? 5번 시럽, 물약을 먹일 때는 병뚜껑 안쪽이 바닥으로 가도록 놓는다. 물약을 사용하기 위해서 약병 뚜껑을 열 때 병뚜껑 안쪽이 위를 향하도록 한다. 위를 향하도록 놓는다. 이게 옳은 지문이에요. 그래서 5번이 틀린 지문이죠. 바닥이 아니라 위로 가도록 놓는다. 위로 가도록 놓는다. 자, 경구약 복용 방법 중에서 역대 기출 중에서 많이 나왔던 지문들을 재구성해서 만든 지문이에요. 잘 기억해 두십시오. 잘 이해하시고. 마지막 이제 5강 중에서 50문제, 50번 문제. 대상자에게 약을 투여할 때 옳지 않은 것을 했어요. 약을 투여할 때. 1. 안연고는 하부 결막낭 위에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2cm 정도 짜 넣는다. 중요하죠? 맞습니다. 2번. 눈 밖으로 나온 연고는 멸균 생리식염수에 적신 멸균솜으로 닦아낸다. 맞죠? 다음에 귀약 투여는 2도 중앙에 정확한 방울수의 약물을 점적한다. 귀약 투여는 2도 측면에 따라, 측면, 2도 중앙이 아니라 측면이에요. 측면에 따라 정확한 방울수의 약물을 점적한다. 또 4번 귀약 투여는 귀바퀴를 후상방향으로 잡아당겨서 투여한다. 그림으로도 문제 많이 나왔죠? 자, 후상방향으로 잡아당겨서 투여한다. 상상하세요, 그림을. 5번 귀약 점적 후, 귀 점적 후에 귀 입구를 부드럽게 눌러주고 5분간 누워있게 한다. 맞는 질문이네요. 다음 이제 50분의 문제가 이제 풀었는데요. 참고로 경구약 복용 시 이제 주의점 중에서 이제 이 지문, 기출 지문에 이제 이 문제 지문에 나오지 않는 몇 가지 중요한 것 더 살펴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알약은 이제 물을 삼키기 쉽게 충분한 물을 주도록 하고요. 만약에 이제 대상자가 직접 드시는 게 좋은데 손을 떨거나 입안에 넣었다가 떨어뜨려 약을 잃어버릴 경우가 있으면 직접 입안에 넣어준다. 그 다음 물약은 아까 계량컵 눈높이 위로 들고 투약하기로 했고요. 약을 따르기 전에 약을 따르기 전에는 약물을 흔들어 섞고요. 용량보다 많이 따른 물약은 버려야 됩니다. 버려야 하고, 그 다음에 라벨이 젖지 않도록 용액병에 라벨이 붙은 쪽을 잡고요. 라벨의 반대쪽 방향으로 용액을 따른다. 병 뚜껑을 닫기 전에 입구를 깨끗이 닦아주고, 그 다음에 안약 투여. 이제 안약 투여에서 안약은 눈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닦아주고, 안연고는 처음 나오는 것은 거즈로 닦아버리고요. 대상자의 눈을 감고 안구를 움직이기를 하고요. 안연고 투약 후에 튜브를 멸균 솜으로 닦아 뚜껑을 닦아주고요. 그 다음에 귀약 투여할 때는 치료할 귀를 이쪽으로 하여서 귀약 투여에 편한 자세를 취하도록 도와주고, 손으로 <clears throat> 귀약 투여 전에 손으로 약병을 따뜻하게 하거나 온수에 담가주면 좋습니다. 아까 2도 측면을 따라 정확한 방울새 약물을 점적하고 귀 입부분을 잡고 뒤쪽, 그러니까 후상방향으로 잡아당겨야 한다. 그 다음에 이제 귀 입구를 잠깐 부드럽게 눌러주고 5분간 누워있도록 하고요. 작은 솜을 15내지 20분 동안 귀에 느슨하게 끼워 놓았다 제거하면 좋습니다. 주사 주입 돕기는 의복을 갈아입히거나 대상자가 이동할 때에는 바늘이 빠지지 않도록 하고, 수액병은 항상 대상자의 심장보다 높게 유지해야 되고요. 정맥 주입 속도가 일정하게 해야 합니다. 주사 부위가 붓게 되거나 붓거나 통증이 있는 경우 조절기를 잠그고 관리 책임자에게 보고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 간호사가 바늘을 제거한 후에는 1, 2분 동안 알코올 솜으로 지그시 누르고 지그시 눌러야 되고요. 절대 비벼서는 안 됩니다. 주사 주입은 의료인의 고유 영역이므로 요양보호사는 주사 주입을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자, 이상으로 이제 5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험생 여러분 화이팅!